출애굽기 14장 말씀입니다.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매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말씀하셨죠. 그리고 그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그렇게 말씀하시고 여기에 보면 뭐라고 나왔느냐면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즉 10가지 재앙으로 애굽에서 나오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쪽으로 인도하신다. 그러면 그만한 이유가 있겠구나. 우리 순종해야지. 그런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대로 행했다고 하니까 무리는 이스라엘을 의미하지 않겠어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이끄시고 하나님의 백성도 그 하나님의 뜻을 따른 거죠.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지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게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김에서 놓아 보내었는고 하고 바로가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새 설만된 병거 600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간이 다 거느렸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을 때 어느 만큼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들었을까요? 들렸을까요?
우리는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들을 때가 많잖아요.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그러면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지금까지 바로의 마음이 완악했을 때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이 있어요. 근데 누가 승리를 얻었느냐? 결과적으로 하나님이 승리를 얻었어요. 이러한 사실에 대해서 분명히 여러 번 반복해서 경험했다고요. 그리고 그러한 일들이 다시 한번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바로의 군대를 보자 누가 안 보이느냐? 하나님이 안 보입니다. 중요한 거죠. 분명히 애굽이 굴복했다고 생각했는데 살아있고 그리고 군대를 거느리고 추격해요. 그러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안 보이고 그리고 애굽 군대가 보이게 됩니다. 그렇게 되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고 원망하는데 여기서 부르짖음이라고 하는 것은 기도다라고 말하기가 어렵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어떻게 하실 계획을 다 가지고 계셨고 또 모세와 아론을 보내실 때에도 하나님의 백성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다 그랬는데 그 부르짖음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다 보기는 어렵고 고통으로 인한 노동과 학대로 인한 그러한 아픔에 대한 호소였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러한 것들도 다 들으시고 보시고 그 다음에 그것을 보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이미 하실 일을 말씀하셨으니까 그 말씀하신 대로 하시는 거예요. 한번 보겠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가 가만히 있을지니라. 모세는 누구를 보느냐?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의 약속을 봐요. 그런데 또 하나님은 또 왜 그렇게 하느냐라고 하는 방향으로 말씀을 하셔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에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하나님을 바라봤지만, 모세는 바라봤지만 하나님이 하실 일은 모르는 거예요. 바다에 길이 있는 걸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바다를 갈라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통과케 할 것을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은 애굽 군대가 보였고 모세는 하나님이 보였는데 하나님은 바다에 길을 내셔서 그 백성으로 통과케 하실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이것은 10가지 재앙에서도 잘 나타나요. 모세가 아론과 함께, 형 아론과 함께 애굽에 갔을 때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라고 했을 때 바로가 보낼 줄 알았죠. 근데 안 보내요. 근데 10가지 재앙으로 애굽을 치셨어요. 그것도 하나가 아니라 10개를, 10가지로. 그리고 난 다음에 보냈어요. 아마도 이러한 방식으로 애굽을 치실 것을 모세는 몰랐겠죠. 그렇죠? 근데 하나님이 하셨어요.
우리가 경험한 하나님을 바르게 이해하기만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하실 일에 대한 놀라운 일들을 우리는 얼마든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도 하나님이 하신 일과 하나님이 하실 일을 제대로 연결시키지 못했던 거예요. 누가 하나님이 하신 일을 통해서 하실 일을 바르게 연결시키느냐, 그렇게 연결시킬 수만 있다면 그 사람의 믿음은 대단한 믿음입니다. 깨어있는 믿음입니다. 19절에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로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애굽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 서서 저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에 가까이 못하였더라. 하나님의 백성이 보이는 곳까지는 애굽 군대가 자기들의 힘으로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으로 왔는데 앞에 보이는데 그들에게 미치지 못하는 거예요. 가까이 가고 싶은데 못 가는 거예요. 누가 허락하지 않으셨느냐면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누가 막으셨느냐? 하나님이 막으셨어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고 하나님이 막으시면 가까이 갈 수가 없어요. 손이 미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심으로 이런 일들이 우리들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니까 다윗에게 손이 미치지 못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하나님의 백성이 가야 하는 그 길에는 길이 열리고 하나님의 백성을 치려고 했던 애굽 그 군대는 하나님이 막으셔서 길이 사라집니다. 분명히 길인데 오지를 못합니다.
막혀 있는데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이 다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바다 가운데로 들어오는지라. 새벽에 여호와께서 불과 구름 기둥 가운데서 애굽 군대를 보시고 애굽 군대를 어지럽게 하시며 그들의 병거 바퀴를 벗겨서 달리기가 어렵게 하시니 애굽 사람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앞에서 우리가 도망하자. 여호와가 그들을 위하여 싸워 애굽 사람들을 치는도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경험한다, 두려워한다. 그러면 그것은 곧 심판이 임박한 겁니다. 이들이 지금에서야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으로 다시 자기들을 치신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쫓아올 때는 어떻게 할까요? 우리가 따라잡아서 그들을 멸할 수 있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니까 이제서야 10가지 재앙으로 자들을 치셨던 하나님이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이미 늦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바다 위에 내밀어 물이 애굽 사람들과 그들의 병거들과 마병들 위에 다시 흐르게 하라 하시니 모세가 그 손을 바다 위로 내밀매 새벽이 되어 바다의 힘이 회복된지라. 애굽 사람들이 물을 거슬러 도망하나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을 바다 가운데 엎으시니 물이 다시 흘러 병거들과 기병들을 덮되 그들의 뒤를 따라 바다로 들어간 바로의 군대를 다 덮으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행하였고 물이 좌우의 벽이 되었더라. 홍해 그 모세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에 대한 영화를 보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바다를 건너서 육지에 이르게 되었을 때 물이 이렇게 회복되는 형식으로 그려놨어요. 영화를 만든 사람의 눈에는 그리고 그렇게 보였겠지만 어쩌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홍해 가운데 있고 이쪽은 물로 덮고 이쪽은 길이 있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분명한 것들을 그들이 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아찔하게 우리 건넜다. 간발의 차로 우리 살아났다. 그게 아니라 홍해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는 겁니다. 이쪽에는 여전히 벽이 있고 길이 있고 이쪽에는 물이 이렇게 합해져서 벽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좌우의 벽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앞뒤의 벽은 못 만들겠어요? 그렇죠? 물이 뭐가 됐어요? 벽이 됐죠. 그럼 좌우의 벽을 만드신 하나님이 앞뒤의 벽을 못 만드시겠냐고요. 그래서 물이 벽이 되었는데 그 벽이 보호의 벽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느냐? 우리가 정확하게는 지금 말할 수는 없지만 꼭 이스라엘 백성이 건넌 후에 물이 합쳐졌다, 이렇게 볼 수만은 없다는 겁니다. 가운데 있는데 벽을 만들어서 이쪽은 물이 흐르고 이쪽은 길이 되어서 가는 겁니다. 그렇게 경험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급히 그 홍해를 건너서 뒤를 돌아보는 것하고는 차이가 있겠죠. 근데 우리가 바다 가운데 있고 애굽도 있는데 애굽 군대도 있는데 그들이 군대가 있는 곳만 흐르고 우리들은 좌우에 벽이 되어서 지속적으로 이끌어서 홍해를 건넜다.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들의 생각은 후휴 살았다, 그게 아닐 겁니다. 만약에 그렇게 막 뒤에서 쫓아오고 자기들이 겨우 막 방에 닿았는데 물이 합쳐졌다. 그러면 아마 휴 하는 그런 안도의 한숨이 있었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구원은 그렇지 않았을 겁니다.
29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28절로 볼까요? 물이 다시 흘러 병거들과 기병들을 덮되 그들이 뒤를 따라 바다에 들어간 바로의 군대를 다 엎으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닷 가운데를 육지로 행하였고 물이 좌우의 벽이 되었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스라엘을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에 이스라엘이 바닷가에서 애굽 사람들이 죽은 것을 어떻게 되냐? 죽어 있는 것을 보았더라. 그렇게 해서 건넜는데 합쳐지니까 물이 쏠림 현상이 일어나죠. 이렇게. 그러면 이쪽에 있었던 물이 이쪽으로 갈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합쳐지기도 하지만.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여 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예배자로 섰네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가까운 길로 이끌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하실 일을 보이실 홍해로 인도하셨습니다. 우리는 빠른 길로 가는 자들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실 일들이 있는 현장으로 가고 있고 그 현장에 있고 그 현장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가까운 길로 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길로 가는 존재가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 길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홍해의 길이었습니다. 우리에게도 홍해로 가는 길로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우리에게 믿음의 눈이 열려져서 홍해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과 함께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믿는 복된 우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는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하나님을 만나는 길로 우리를 이끄시는 줄을 압니다. 그 하나님을 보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믿고 예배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인하여 감사드리고 찬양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